안녕하세요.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입니다. 골팝TV 10월 셋째 주 골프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골프는 보통 foursome 4명이 함께 즐기는 게임인데요. 물론 이곳 북미에서는 싱글이나 2명, 3명이라도 언제든지 라운드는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대부분 4명으로 썸을 짜게 되지 말입니다. 저는 오래전 한국과 토론토에서 여러 개의 골프 모임을 운영한 적이 있었는데요. 항상 썸을 짤 때마다 작지 않은 불협화음이 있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지금도 여전히 썸을 만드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아직도 썸 때문에 투정이신가요? 이젠 절대 썸 타령 하지 마십시오. 골프는 동반자를 배려하고 누구나 함께 같이 즐기는 스포츠라는 것 잊지 마십시오. 오늘 첫 소식은 한국 골프의 샛별 김주형 선수의 우승 소식입니다. 김주형은 지난 9일 PGA 투어 슈라이너스 칠드런스 우승을 차지하면서 두 달 만에 2승을 올렸습니다. 또한 올해 20세 3개월로 타이거 우즈의 최연소 2승 기록까지 갈아치웠고 우승 상금으로 144만 달러, 한화로 약 20억 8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전 세계 스포츠 언론은 김주형의 게임은 최고였고 완벽한 영어 인터뷰와 겸손까지 결비한 월드스타라고 PGA 투어 신드롬을 예고했습니다. 지난 주말 일본의 나라시노 컨트리 클럽에서 끝난 PGA 투어 조조 챔피언십에서는 미국의 키컨 브랜들리가 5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슈라이너스 칠드런 오픈 우승에 이어서 2연속 우승을 기대했던 김주형 선수는 최종 합계 6언더 270타를 기록하면서 공동 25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또한 한국의 임성재 선수는 공동 29위, 김시우 선수가 공동 45위에 올랐습니다. 미국의 더스틴 존슨이 사우디의 엄청난 자금으로 시작된 리브골프 첫해 최우수 선수로 확정되면서 보너스 1,800만 달러, 한화로 약 257억 원을 받았습니다. 존슨은 리브골프로 이적하면서 올 시즌 한 차례 우승했고 공식적으로 챙긴 돈만 3천만 달러가 넘었고 PGA 투어에서 24승을 하면서 벌어들인 통산상금 7,489만 달러의 절반 가까운 돈을 리브골프 첫 해에 챙겼습니다. 한편 골프 레전드 잭 니클라우스가 PGA 투어와 리브골프를 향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니클라우스는 지난 주말 PGA 투어가 대회를 더 많은 상금을 걸고 진행한다는 발표에 대해서 이것은 특혜이고 잘못하면 PGA 투어가 2단계로 갈라질 수 있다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잭 니클라우스는 리브골프로부터 1억 달러가 넘는 계약금을 조건으로 파트너 계약 요청을 받았지만 PGA 투어에 남고자 거절한 바 있습니다. 골프 황제가 추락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황제일 것 같았던 타이거 우즈가 세계 랭킹에서 무려 1206위를 찍었습니다.
우즈가 데뷔한 이래 가장 낮은 순위였습니다. 지난해 2월 자동차 사고로 크게 다친 뒤에 마스터스 복귀전을 치를 때까지만 해도 세계 랭킹은 973위였습니다. 우즈의 경기 모습은 오는 12월 우즈 재단이 주최하는 히어로 월드 챌린지에서 볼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여자 골프 국가대항전인 인터내셔널 크라운이 5년 만에 다시 열리게 됩니다. LPGA 투어는 지난 12일 2023년 5월 4일부터 미국 캘리포니아 TPC 하딩파크에서 개최된다고 발표했습니다. 2014년 창설된 인터내셔널 크라운은 경년제로 8개 나라에서 4명씩 총 32명의 선수가 출전하는 여자 골프 국가 대항전이며 이번 대회는 한국 기업인 한국화약이 스폰서를 맡게 됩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호황기를 맞았던 한국의 골프 마켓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회원권 시세는 하락세로 돌아섰고 시장엔 중고 매물이 쌓이고 있고 특히 일본과 동남아 등 해외여행이 정상화되면서 골프 붐을 주도했던 MZ세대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오래전 일본의 불황과 함께 닥친 골프장 폭락의 전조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젠 골퍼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린피와 대중제 골프장의 확대가 절실한 시점입니다. 필드 위의 패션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폴로 티셔츠와 바지의 코디가 전부였고 점잖은 옷을 입어야 골프를 존중하는 것이라는 고정관념도 깨지고 있습니다. MZ세대로 시작된 컬러풀한 패션이나 편안한 후드티도 이젠 자유롭게 필드 위의 패션이 되어버렸고 이런 추세는 이미 4050 골퍼들의 드레스 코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이후 골프라는 야외 스포츠의 발견은 streetwear의 이동으로 골프 패션의 혁명이 시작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 PGA 투어는 오는 20일부터 CJ컵 in 사우스 캐롤라이나가 콩가리 골프클럽에서 개최되고 27일부터는 버뮤다의 포트 로얄 골프클럽에서 버터필드 버뮤다 챔피언십이 열리게 됩니다. LPGA 투어는 20일부터 한국의 강원도 오크밸리 골프클럽에서 BMW 레이디스 챔피언십이 개최되고 11월 3일부터 일본으로 이동해서 토토 재팬 클래식이 열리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멋진 골프 세상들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의 큰 힘입니다. 캐나다에서 골프 읽어주는 남자 골팝이었습니다.